저에게는 너무나도 힘들었던 어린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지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힘들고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만 같은 느낌이었답니다. 오늘은 저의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물론 하루하루 너무나도 힘들었고 정말 버티기 힘들었지만 그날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의 첫 기억은 고아원이에요. 잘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어릴 때 아버지 같은 분께서 저를 맡기고 가버리셨죠. 다들 말씀하시기를 기다리면 올게 그런 말이라도 하고 가셨다고 하시는데 저는 기억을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그런 말도 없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의 목소리도 들어보지 못한 듯한 기억력이니까요. 그렇게 저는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다 엄마가 보고 싶다고 했었지만 저는 딱히 엄마에 대한 기억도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기억도 없었어요. 잘 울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딱히 기억할 게 없었으니까 말이죠. 다른 아이들은 기다릴 부모라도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없다고 해서 아이들에게 놀림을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이들이 놀리지 않더라고요. 알고 보니 또래보다 나이가 조금 있는 아이가 저를 놀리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 후로 저는 그 아이와 친해졌고 저보다도 네 살 정도 많은 사람이었죠. 그 아이와 함께 지내면서 많이 웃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많이 했고 놀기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저는 입양을 가게 되었죠. 저의 의견은 없었고 입양을 하는 즉시 저는 아이들과 인사만 한 채로 그렇게 바로 가버렸습니다. 물론 엄마 아빠가 생긴다는 생각에 좋기도 했었고 고아원에서 봤던 두 분의 모습은 매우 좋아 보여서 그런지 저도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아이가 생각나서 조금은 우울했던 기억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저는 입양을 갔습니다. 저에게는 모든 불행이 끝났다고 생각이 될 만큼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가보지도 못했던 놀이공원이라든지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기도 했었고 저에게 추억을 많이 심어주려고 하시는 게 눈에 보였었거든요. 가족이 있다는 게 그런 것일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들이었죠. 하루하루 지내면서 그렇게 저는 일 년이라는 시간을 그들과 함께 가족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도 어린 나이지만 고아원에서의 기억 때문에 잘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에게 그분들과의 행복했던 시간은 그게 끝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임신이 안 되는 부부였는데 임신이 되었던 것이죠. 어느 날부터 가족들의 눈이 변했었어요. 어린아이였지만 단숨에 알 수 있었죠. 매번 와서 예뻐해 주시던 할머니, 할아버지도 어느 순간부터 눈빛이 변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제는 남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저는 파양을 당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된 건지도 모르고 그냥 어느 날 따라갔더니 익숙한 곳에 와 있었습니다. 일 년이 지난 그곳은 아무것도 변한 게 없었습니다. 단 한 가지, 저를 도와주고 놀아주었던 그 아이가 없더라고요. 원장님에게 물어봐도 좋은 곳으로 갔다는 말만 하고 따로 말을 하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곳에서 시간을 보낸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또다시 입양을 가게 되었어요. 어린 나이였기에 제 또래의 아이를 원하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갔던 집은 첫 번째 집보다 훨씬 더 부유한 곳이었습니다. 원장님께서 가면서 네가 여길 가려고 그곳에서 돌아왔나 보다 하시는 말씀도 아직까지 기억이 나네요. 물론 저는 그때 당시에 부유한 곳은 상관이 없었습니다. 어렸던 저에게는 따스하게 안아줄 부모의 품이 너무나도 그리웠죠. 그렇게 갔던 곳은 저의 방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정성스럽게 꾸몄다 할 정도로 공주님 같은 방이었어요. 원장님이 했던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돈이 많다는 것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의 방도 가지고 저는 부모도 다시 한 번 더 가지게 되었죠. 저희 부모님은 너무나도 금슬이 좋으셨고 나이는 있으셨지만 정말 선한 분이셨습니다. 그랬기에 사업도 그렇게 잘 되었겠죠. 하루하루 선한 부모님 밑에서 예의와 여러 가지를 배우며 그렇게 커나갔습니다. 저에게는 또 다른 행복이었죠. 그렇게 부모님과 함께 지내면서 저는 안정이 되어 갔었어요. 첫 번째 버림 때문에 많이 힘들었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일 년 정도를 부모님들께서 노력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저를 최대한 배려해 주시고 말수가 많이 적었던 아이였는데 공부도 시켜보려고 하시면서 정말 열심히 저의 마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물론 첫 번째 파양이 저에게는 너무 큰 상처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었고 부모님과도 꽤나 잘 지냈었습니다. 저의 불행이 끝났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물론 그건 아니었죠. 사람이 참 잔인했던 게 그냥 불행하게 살았다면 받아들일 텐데 어느 정도의 행복을 주고 그리고 닥쳐오는 불행이라는 건 너무나도 가혹하더라고요.
아버지의 사업이 넘어가 버린 것이죠. 하루아침에 정말 여관방으로 갔었어요. 문을 열라고 소리치던 모습들, 그리고 어른들이 물밀듯이 밀려와서 부모님을 찾는 모습, 너무나도 두려웠었습니다. 집에 혼자 있었는데 부모님이 안 돌아올까봐 너무 걱정이었어요. 하지만 다행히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가고 나니 바로 부모님께서 나타나셨네요. 그렇게 저를 데리고 여관방으로 피신하셨습니다. 물론 저는 이것까지는 괜찮았어요. 힘들다고는 하지만 부모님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었고 제가 다시 고아원에 가야 하는 것도 아니었죠. 부모님께서는 저를 꼭 껴안으셨고 작은 여관방에서 단칸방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다른 지방으로 가게 되었고 그것조차 저는 부모님과 떨어지지 않는다는 게 행복이었죠. 어릴 때의 상처란 그런 상황에서도 부모님이 혹시라도 나를 버릴까봐 가장 큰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다른 지방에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로 진학을 했었어요. 물론 그 사이에 몇 번의 이사를 경험해야 했지만 저는 괜찮았습니다. 몇 달에 한 번씩은 이사를 가야 했는데 어느 날 아버지께서 마지막 이사라며 이제 이곳에서 계속 살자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개발이 많이 되지 않아서 다들 촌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때 당시에도 촌이라고 생각할 만큼 깡촌이었어요. 학교는 거의 한 시간을 가야지 닿을 수 있는 곳이었죠. 그렇게 하루하루 또 그곳에서 살아갔고 학교를 다니는 것도 두 시간을 걸어서 왔다 갔다 했어야 하지만 그것도 괜찮았습니다. 어느 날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머니의 인기척이 들리지 않았어요. 무언가 이상한 예감에 저는 바로 뛰어들어갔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짐들은 그대로인데 부모님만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때가 아직까지도 기억이 납니다. 깜깜하게 불 꺼진 창, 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부모님이 보이지 않았던 집, 그리고 불안한 마음. 그때 보이는 저의 조그마한 책상 위의 편지 한 통. 책상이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밥상과 함께 썼던 저의 책상이었죠. 거기에는 부모님의 글씨가 그대로 담겨져 있었습니다. 미안하다고 말이죠.
서랍 속에 어느 정도의 돈이 있으니 그 돈을 가지고 도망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곳까지 들키지 않으려고 했는데 빚쟁이들이 여기까지 따라왔다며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말이죠. 서랍을 보니 봉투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돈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봉투를 끌어안고 맨발로 부모님을 찾아서 나왔는데 어디에도 부모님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터덜터덜 돌아왔을 때 그때와 비슷한 상황을 보았어요. 욕짓거리를 하는 어른들이 어느새 저희 집 앞에 모여 있더라고요. 그때 기억이 나면서 저는 또다시 도망쳤습니다. 어디든 도망가야 해서 무작정 뛰었어요. 그렇게 저는 부모님의 생사조차 모른 채 도망가야 했었습니다. 그 후로는 학교도 다니지 않고 저는 돈을 벌기 시작했죠. 어느 정도 부모님께서 남겨준 돈으로 여관방을 구했고 그렇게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그때까지도 성인이 되지 않아서 돈이 되는 일은 할 수 없었지만 이곳저곳 신문 배달부터 여러 가지 하다 보니 그래도 먹고 살기는 되더라고요. 하루하루 그렇게 울면서 버텼어요. 그때 당시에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돈을 벌어 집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 무작정 그렇게 꿈을 꾸었습니다. 그거라도 하지 않는다면 정말 살아가는 의미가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막상 성인이 되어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일도 많지 않았어요. 학교를 나오지 않았기에 공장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저는 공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성인이 되어서 그런지 확실히 벌이는 다르더라고요. 아늑한 집이 너무 갖고 싶어서, 그리고 가능하다면 괜찮은 남편을 만나 가정도 꾸리고 싶어서 그렇게 저는 열심히 돈을 벌었습니다. 일 년 정도 안 쓰고 돈을 버니 그래도 나름 많이 모았었어요. 거의 밥도 안 먹고 모았으니 그 정도로 편안하게 살 집을 마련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얼마 가지 않더라고요. 저는 공장기계의 실수로 인해 네 번째 손가락과 다섯 번째 손가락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저의 실수도 아니었고 갑자기 기계가 돌아버린 것인데 저를 그렇게 내쳐버리더라고요. 병원비라고 하면서 얼마 던져주고 그동안 일했던 것들을 주면서 말이죠. 저는 하루아침에 장애인이 되었어요. 참 인생이란 게 너무나도 힘들죠. 거의 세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저는 여관방에 박혀 있었습니다. 햇빛도 잘 들어오지 않았고 아침에는 티비를 보면서 술을 먹었고 그렇게 술에 취해서 잠들면 저녁에 깨곤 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술을 먹었죠.
그때서야 생각해보니 저의 인생에서 행복했던 순간들은 모두 날아갔었어요. 신이 있다면 마치 미끼를 주고 어느 정도 달려오는지 보고 다시 바다에 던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죠. 그렇게 무너지는 어느 날 부모님이 꿈에 나왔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안타깝기라도 한 듯 그렇게 꿈에 나오는 날이 있었죠. 한 번도 나오지 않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저를 잡아주려고 그렇게 나왔던 게 아닐까 싶어요. 다시 한 번 더 힘을 내어보자 하면서 저는 그렇게 새롭게 일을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때 구했던 일이 조그마한 경리였는데 그나마 몸을 쓰지 않아도 되고 한 손으로도 일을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직업이었어요. 자그마한 곳이라서 그렇게 많은 일들이 필요하진 않았고 사장님 옆에서 그렇게 계산 정도 해주면서 잡일을 처리하는 사람이었죠. 말이 경리였지 한마디로 사장님의 일을 도맡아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장님은 처음부터 저를 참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사무실에는 거의 저희 둘밖에 없었기에 둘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도 손가락이 왜 그렇게 되었냐 말도 하면서 사장님의 친근한 말에 점차 사람의 정을 느끼게 되었죠. 사장님과의 나이 차이는 열두 살 정도. 처음에는 나이 많은 아저씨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갈수록 저와 이야기도 많이 하다 보니 그렇게 나이 차이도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사장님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루하루 저를 챙겨주는 모습이 좋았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모습이 좋더라고요. 첫사랑이라서 그런지 설렜고 하루하루 출근하는 게 행복했었어요. 출근을 해서 사장님과 이야기를 한 후 사장님과 함께 식사를 하고 꿈의 직장이라고 불릴 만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쉬는 날에는 밖에서 데이트도 했고 저의 옷도 사주시고 필요한 것도 사주시면서 그렇게 연애를 이어갔죠. 사장님의 성공 스토리도 들으면서 그렇게 저희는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냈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정도 만나고 일을 했을 때 어느 날이었습니다. 출근을 했는데 어느 예쁜 여성분께서 앉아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장님의 아내분이시더라고요. 차를 건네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손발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아내라는 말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유부남인 거 당연히 몰랐습니다. 이야기를 안 하셨으니까요. 그리고 비교가 되더라고요. 너무나도 아름답고 저의 또래로 보이는 아내. 능력 있는 사장답게 확실히 아내분도 멋있었고 그에 비해서 저는 초라했었습니다.
조금 늦게 들어오는 사장님은 아내와 저를 보고 딱히 당황한 표정도 없더라고요. 아내분은 해외에 나가셨었고 그날 돌아오신 것이었어요. 사장님을 보자마자 보고 싶었다며 안으시는데 안긴 사장님께서는 저를 쳐다보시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눈을 피했습니다. 그렇게 아내를 안아주고 자리로 가시는데 아내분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경리 새로 뽑았어? 음, 전에 애는 네가 마음에 안 든다며. 정말 다른 사람이더라고요. 차가운 목소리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말을 듣고 아내분은 저를 아래 위로 훑어보았습니다. 이번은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저의 손을 쳐다보셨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아내는 전에 경리가 사장님과 무슨 일이 있을까봐 마음에 들지 않았고 저는 손도 이런데 무슨 바람을 피겠냐 이런 눈빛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곳에서 뛰어나왔어요. 그런 시선을 받고 도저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떠한 말을 하고 싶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렇게 저는 그곳을 빠져나왔어요. 첫사랑은 배신과 경멸로 끝이 났죠. 그때 느꼈습니다. 나는 전생에 많은 죄를 지었구나. 그래서 이번 생은 행복함이라고는 기대를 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도 사장은 돈을 꼬박꼬박 줬기에 통장에 쌓여있는 돈은 있었어요. 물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도 그동안 잘 챙겨주지 않았니 하는 느낌도 있었거든요. 이제는 가라 하는 느낌? 그렇게 저는 남은 돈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좋다고 하는 옷도 사입고 맛있는 것도 먹고 아무도 없는 내 삶의 작은 사치를 누려보자고 말이죠. 그렇게 저는 며칠 사이에 제가 평생을 모아온 돈을 쓰기 시작했어요. 어찌해도 도망다니면서 사는 거, 저는 그 돈 다 쓰고 죽어버려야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돈 쓰고 사는데 그렇게 좋을 수 없더라고요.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괜찮다고 하는 호텔에서도 묵어보고 좋은 옷 입고 사진도 찍어봤습니다. 딱 일주일의 시간이었지만 그동안 모은 돈은 정말 순식간에 사라졌네요. 남은 돈 얼마 들고 저는 기차를 탔어요. 예전에 살았던 고아원이 그리웠거든요. 모든 것을 포기하니 정말 편안했네요. 저는 그날 기차에서 잠도 자기도 하고 계란도 까먹고 마지막 여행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도착을 하게 되었던 고아원. 들어갈 용기는 나지 않아서 멀리서 바라만 봤었습니다. 변하지 않았고 주변 풍경이 좋았던 곳. 저의 어린 시절을 보냈고 행복한 시절을 만나게 해줬던 곳. 첫 기억이 거기라서 끝도 그곳에서 끝내고 싶었거든요. 그동안 이사를 너무 많이 다녀서 지금 살았던 곳과는 많이 멀어졌지만 그래도 생각나는 곳은 이곳이더라고요. 저는 마지막을 다짐했죠. 그날 밤 저는 동네 슈퍼에서 술을 한 잔 거하게 먹고 그렇게 보이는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꽤나 높은 건물이었는데 그곳에서 떨어지면 죽겠다 싶을 정도의 높이였죠. 술에 취해서 비틀비틀 올라가는데 어쩜 그렇게 계단이 높은 것인지 누군가 저를 부르는 듯한 환청을 들으며 그렇게 저는 계속해서 올라갔었습니다. 그렇게 옥상에서 내려다보는데 사람들이 사는 불빛이 보이더라고요. 저 불빛 속에서 내가 갈 곳 하나 없는 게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허탈한 웃음을 지으며 옥상 난간에 기댈 때 누군가 강하게 잡아끄는 힘에 저는 뒤로 당겨졌습니다. 그제서야 보이는 얼굴. 어두운 곳이라서 잘 보이지 않았지만 저는 단번에 알 수 있었어요. 고아원에서 유일하게 저를 놀리지 말라고 아이들에게 말해준 사람, 그 사람이더라고요. 첫 마디는 미쳤냐? 였습니다. 뒤에서 저를 부르는 소리는 환청이 아니었고 그 사람이 부르던 것이었죠. 그는 저를 보고 쫓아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었다며 저를 가득 끌어안더라고요. 어안이 벙벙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는데 정말 술이 깬다는 게 느껴졌죠. 저는 그 사람의 부축을 받으며 내려갔고 앉아서 대화를 했어요. 저를 찾았다고 합니다. 제가 입양을 간 후에 자신도 입양이 되었는데 자신이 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불의의 사고로 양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자신이 굴러들어온 덕분에 아내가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한 양아버지는 폭행을 시작했고 나이가 꽤 될 때까지도 폭행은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었기에 그는 도망 나왔고 혹시나 해서 고아원을 찾았는데 저를 찾지 못했던 거였죠. 그는 그렇게 이 악물고 살았다고 합니다. 어느덧 번듯한 회사의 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를 만나기 위해서는 일단 성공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평생을 바쳐서 노력했고 결국에는 이루었죠. 어느 정도 성공을 하고 나서 저를 찾았지만 저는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잦은 이사로 인해서 저를 찾는 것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였죠.
그렇게 찾은 지 몇 년, 언젠가부터 한 번쯤은 고아원에 다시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렇게 한 번씩 고아원에 들렀다고 합니다. 그러던 그날 고아원에 들렸다가 집에 가고 있을 때 저를 보게 되었던 거죠. 차를 세우고 급하게 따라와서 만난 거라고 합니다. 저는 그가 사는 곳으로 올라왔고 저의 신분부터 시작해서 법적인 절차로 빚을 모두 다 해결해 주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그 사람과 삼 년 후 결혼을 했고 지금처럼 살고 있습니다. 쌍둥이 딸 낳고 아주 잘 살아가고 있죠. 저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었다고 하는 그였고 저의 손가락을 보면서 안쓰러워했던 눈이 아직까지도 선명합니다. 그동안의 고생이 정말 눈 녹듯이 한 번에 사라졌었어요. 마지막을 결심했던 순간 나타난 저의 남편. 사람은 꼭 불행만 가지고 태어나는 건 아닌가 봅니다. 저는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새는 참 힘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뉴스들을 보게 되는데 저의 시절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물론 저보다 훨씬 더 고생한 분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행복한 날들도 찾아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늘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